Farewell. 마지막 인사하러 왔습니다. 너는 견뎠어요. 이게 주변이 다 견디고 있고 다 똑같은 것 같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전 세계를 사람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세요. 당신은 버틴 겁니다. 그 버텼다는 게 어마어마한 일이에요. 포기할 수도 있었어요. 넘어질 수도 있었고 안 할 수도 있었어. 하지만 생각해봐. 대한민국 고3으로 산다는 건 그 누구보다도 많은 이른 새벽을 만나고 고뇌하고 힘들어하고 진짜 마음이 다 뒤집어질 정도로 괴로웠던 그 순간들이었다는 거죠. 지금 여러분이 할 건 당신의 지나온 버텨온 순간을 믿어주는 겁니다. 지금까지 버텨줘서 감사합니다. 갑니다. 당신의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. 바이바이.